네, 동작이 원만하게 되지 않는다고 보내주신 자동문 컨트롤러입니다. 네, 우측에는 내용물을 미리 분해해 놓았고요. 대부분의 고장 증상이 전원 불량이 많습니다. 네, 또는 특이하게 문이 열려서 안 닫히는, 네, 그런 고장 증상도 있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말인데요. 어, 제품들을 보내주실 때는 고장 증상 내역을 같이 적어서 보내주셨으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네, 아울러서 택배 송장 보시면은 별, 네, 별 표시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연락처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장 내역하고 연락처, 네, 같이 메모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네, 불량난 부품들을 찾아서 시정을 하고, 네, 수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전원을 넣어서 네, 동작 여부를 살펴보죠. 네, 테스트를 하고 조립을 해서 다시 보내드리게 되는데요. 같은 회사, 네, 모델이 같은 경우는 네, 일전에 수리한 내역 다 분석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네, 이 모델 이런 증상이다 하게 되면 어느 파트 원포인트로 빨리빨리 수리 진행을 해서 나머지 점검 테스트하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좀 더 신속하게 응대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같은 브랜드라 해도 내구성이, 즉 구성이 어떻게 되어져 있느냐 약간씩 다르게 되어져 있더라고요. 아마 우리말로 버전이겠죠. 네, 이제 수리를 다 마치고 조립을 끝냈습니다. 네, 커넥터에 케이블 안전하게 다 잘 꽂아서 네, 편안하게 또 오랫동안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